자, 이게 잡고 원래 그립을 잡아. 오른손 떼어. 자, 봐봐. 이거 엄지 떼어봐. 이렇게 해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되지? 여기까지. 그지? 자, 그 다음부터 해봐. 잘 봐봐. 여기요. 검지 잘 봐. 이거 해봐. 아무도 안 되지? 그러니까 헤드에 손을 못 빼는 거야. 나 어떻게 돼 있어? 여기 가야 돼. 그래서 내가 첫날 왔을 때 뭐 알려줬어? 이거 꺾으라 그랬지. 이거 뒤에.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. 이게. 그래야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 있고 헤드의 원심력과 헤드를 털 수 있는 거야. 여기를 잘 봐봐. 안 꺾이니까 이렇게 되지. 여기 받치지. 잘 봐봐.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여기서 이렇게.
아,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이런 느낌으로.
그렇지. 그렇지. 요령을 알면 돼. 근데 지금 이게 좀 힘들지 아직까지. 얘가 완전히 여기 너클 부분이 이 상황에서 봐봐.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봐봐. 여기 봐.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안 되면 연습해야 돼 이거. 오른손도 오른손 똑같아. 여기 봐. 여기. 이렇게 돼야 돼.
네, 오른손에 좀 받치는 느낌으로 하거든요.
오른손 왼손 다 할 수 있어야 돼. 다.
근데 이게 제가 궁금한 거는 프로님, 이렇게 오른손 검지에 좀 pressure를 느끼면 왼손에 안 느껴지지 않나요?
이렇게. 왼손에 안 느껴지는 거 맞지? 근데 두 개 다 할 수 있어야, 두 개가 가동이 돼야 우리가 오른손도 같이 넘어가 주는 거지.
아, 그런 느낌으로.
왼손도 같이 넘어가 주는 거지. 여기서도 그러면은 잘 봐봐. 여기서도 백스윙에서는 여기서 오른손에 걸렸지. 여기 똑같아. 반대로 가서 딱 가서도 아니 여기서도 오른손이야.
아, 여기서. 아, 여기서 오른손.
근데 이게 봐봐. 왼손 자 봐봐. 왼손이 이렇게 걸려 있지.
네.
이게 실질적으로 걸려 있지는 않지만 pressure는 느껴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됐을 때 왼손 각이 어떻게 돼 있어?
네.
이렇게 돼 있지.
네.
근데 만약에 이걸 내가 왼손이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?
아, 세워지니까.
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.
네.
그러니까 양손이 각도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줘야 내가 클럽을 갖고 놀 수 있는 거야. 그럼 여기에 힘을 잡고 이걸 뒤로 제끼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해줘야 돼. 그래서 그거 그냥 알려주고 이걸 맨 처음에 하라고 했던 이유가 이거야. 근데 이게 안 되면 잘 봐.
아, 프로님 느낌대로 하니까 바로 걸리네요.
그치. 이게 되지 않잖아? 이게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. 자, 백스윙을 갈게.
여기 봐. 이렇게 받치라 그랬잖아. 그럼 다 이걸로 받치잖아. 잘 봐봐. 어떻게 얘기했어? 이거랑 여기서 속 안에서 있지만 힘을 빼서 이렇게 걸리는 거야. 그러니까 힌지가 바로 걸리지. 헤드 무게 때문에. 이거랑 이거랑. 이거는 내가 이건 장담할 수 있어. 전 세계 어떤 프로도 몰라. 근데 되게 중요한 건 프로들은 무의식 중에 하고 있어. 수없이 많이 하니까. 태권도 선수였다며. 봐봐. 태권도 선수가 45도로 딱 틀어서 밖에 빡 치는 거 있지. 그 돼? 그 교과서잖아, 그거는. 근데 우리는 이걸 교과서로 이거 만드는 거야. 근데 중요한 거는 사람마다 딱 해가지고 어떤 근육이나 이게 딱 거기가 수없이 많이 발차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런 게 좋잖아. 이런 데가. 그러니까 거기에 근력이 있는데 프로들은 이런 게 다 된다고. 시키잖아. 그냥 돼. 프로들은. 이런 게 훨씬 중요한 거야. 이거 들었지? 그래야 우리가 lagging 끌고 들어간다는 포지션을 갖지. 이렇게 끌고 들어갈 수 있어. 그렇지. 그렇지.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. 그렇지. 그게 원심력이고 로테이션이야. 헤드 털리면서 그냥 쏙 올라가지. 그런데 이거를 갖고 봐봐. 이렇게 갖고 이거 이런 거 하다가 손장난이라고. 그렇지. 이렇게 잡으면 봐봐. 이렇게 잡으면 내가 안 하도 탕 풀리면서 이렇게 가는 거라고. 그렇지. 그러면 이걸 두 손으로 잡았을 때 엄지를 놓지 않고 봐봐. 여기 들었지. 그럼 이렇게 들어온다고 얘가. 그 얘가 헤드는 안 떨어지고 이렇게 들어오지. 그러니까 우리가 delay hitting이나 lagging이 할 수 있는 거야. 근데 이걸 안 하니까 여기 힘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? 이게 다 풀리지. 그지? 이렇게 놓고 치면 통 이렇게 털어 칠 수 있는 거야. 내가 그래서 로테이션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게 그런 거야. 다 이게 단계가 있어. 이해했지? 그러면 그러니까 이해는 했잖아. 봐봐. 대박이지? 어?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내가 포인트를 갖고 가려고 하면 이거 이 연습해야 돼. 봐봐. 한 손으로 연습을 해. 일단 오른손. 봐봐. 검지. 했지? 그럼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갔지? 반대편을 가서 봐봐. 딱 했을 때 멈춰. 뭘로 잡아? 손날. 손날. 그렇지. 손날로 못 잡잖아. 그러니까 이런 연습을 하라고. 검지, 날. 검지, 날. 그럼 어떻게 돼 있어? 오른쪽 손바닥 정면 돼 있지. 여기서 풀어서 올라가서 다시 검지. 다시 검지로 받쳐야 돼. 근데 거의 대부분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까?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까? 이쪽에서 봐봐. 이렇게 치잖아. 이렇게. 그러니까 내가 다 훅 나고 슬라이스 나는 거야.
피니쉬에서 검지 어떻게 잡는지 한번만 보여주세요.
이렇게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
이렇게. 그러니까 봐봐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이게 들었지? 이렇게 쳐서 한 손 이렇게 돼야 돼. 근데 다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러면 한 손으로 쳐도 들어서 탕 치면 이렇게 돼도 이렇게 칠 수 있어.
아, 이렇게?
이렇게. 여기서
와, 이거 연습 많이 해야겠다.
이것만 많이 해도 그냥 좋아져. 봐봐. 퉁 털리지?
네.
왼손도 똑같이 해야 돼. 왼손 이렇게 돼서 여기 검지 잡고, 여기서도 이렇게 검지 잡고. 여기서 이렇게 돼야 돼. 백스윙 갈 때. 왼손 이렇게. 그렇지. 이 완전 얘가 뒤로 제껴서. 잡혔지? 그대로 오면 여기서 날로 잡고, 그 다음에 그대로 가서 검지로 잡고. 그랬을 때 내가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느낌을 정확하게 알려줄게. 잘 봐봐. 잘 봐봐. 양손을 잡았을 때는 우리가 백스윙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오른손 검지에 받치는 거야. 그리고 느끼진 못하겠지만 끊어서 연습할 때는 이렇게 내려오지. 봐봐. 그럼 이런 동작이 된다고. 이게 lagging이야. 이게 delay hit고. 다 이렇게 치잖아. 봐봐. 이렇게 쳤지. 왔어? 눌러. 눌렀을 때 어디? 여기서는 왼손 날. 이렇게 돼 있어야 돼.
이 lagging을 안 하면 안 내려오네.
그래. 그러니까 이게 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끌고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.
왼손 날.
그렇지. 왼손 날. 왼손 날 했지? 여기 했어? 풀어. 풀어서 다시 오른손 검지. 그럼 봐봐. 팔꿈치 모아져 있어, 안 모아져 있어? 벌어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이 헤드의 원심력으로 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검지 느끼고 lagging 살짝 하고 통 놓고 다시 검지. 딱 가서 이렇게 완전 풀어버리면 알아서 그냥 손목은 가벼워지면서 쭉 들어간다고.